각종 연말 행사와 크리스마스가 기다리고 있는 십이월입니다. 이맘때쯤이면 자녀가 있는 부모님들께서는 우리 아이들에게 어떤 특별한 추억과 선물을 선사할지 고민하고 계시죠? 자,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삼십 회 서울국제유아교육전을 추천해드립니다. 이곳에 오시면 톡톡 튀는 아이디어로 무장한 재밌고 실속 있는 유아용품들도 만나보실 수 있고요. 각종 유익한 교육 정보들 얻어가실 수 있는데요. 특별히 박근혜 정부의 저출산 보육정책의 방향과 기업의 역할에 대한 세미나가 있고요. 부모님과 아이가 함께할 수 있는 교육 프로그램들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특별히 삼십 회를 맞은 만큼 명성과 노하우 그리고 교육에 대한 뜨거운 열정까지 느낄 수 있는데요. 자, 그렇다면 이 연말 우리 아이들에게 어떤 특별한 크리스마스 선물을 선사할지 함께 찾으러 가보실까요?